제38장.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5규빗이요 너비도 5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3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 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100규빗이라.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이 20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100규빗이라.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이 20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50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50규빗이라. 문 이쪽의 포장이 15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의 포장이 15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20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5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성막의 뜰은 지상교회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성막은 세 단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뜰, 성소, 지성소로 구분되어 있는데 이 성막뜰은 백성들이 들어갈 수 있었고요. 성소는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지성소는 대제사장과 모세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예배하러 들어오면 가장 먼저 이 성막뜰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막뜰은 지상교회와 같은 것입니다. 아직 불완전한 곳입니다. 목표는 성소와 지성소로 계속 나아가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사람들에게 실망할 때가 많습니다. 적어도 세상 사람보다는 나아야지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정도 수준이면 성소, 지성소까지 경험한 사람일 것입니다. 이제 막 예수 믿은 사람들이 많이 있다면 우리는 더 많이 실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겠죠. 이런 분들이 성소, 지성소까지 계속 나아갈 것을 우리는 기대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가운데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번제단입니다. 번제단은 피로 정결케 된 곳입니다. 1절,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5규빗이요 너비도 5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3규빗이며. 번제단은 짐승을 잡아서 죽이고 불에 태워서 하나님 앞에 예배로 드리는 것입니다. 나 대신 죄 없는 짐승을 잡은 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는 것입니다. 이 짐승을 누가 잡을까요? 예, 본인이 직접 잡습니다. 제사장이 대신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잡는데요. 자신의 죄를 대신해서 죄 없는 짐승이 죽으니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죄를 지을 때마다 매번 이런 제사를 드려야 하니 얼마나 번거로웠겠습니까? 그러나 인류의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단번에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번제단은 예수를 통해서 대속적인 구원을 받을 것을 미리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물두멍입니다. 물로 정결케 되는 곳입니다. 8절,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물두멍은 크기와 모양과 제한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는 더 크게 더 멋지게 만들었습니다. 동서남북 방향으로 소 3마리씩 12마리가 받치고 있는 거대한 모습으로 만들었습니다. 짐승을 잡다 보면 피와 오물들로 오염되기 쉬운데 손과 발을 씻는 곳이 바로 이 물두멍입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을 발을 씻기실 때에 베드로가 손과 머리도 씻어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한번 목욕한 자는 깨끗하니 발만 씻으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도 번제단에서 구원을 경험하지만 물두멍에서 씻는 것처럼 계속 회개하는 삶을 실천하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한번 예수 믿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회개는 일평생 계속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물두멍의 재료는 여자들의 노거울로 만들었습니다. 자신들을 돌아보던 그 노거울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회개하면서 우리 자신을 계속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것은 성막뜰은 지상교회다 하는 것입니다. 전도를 많이 하는 교회일수록 새신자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막 예수 믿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불완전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환자들이 많이 모여있는 병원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막 온 새신자들은 제사장이나 대제사장, 모세 취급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우리 교회에 오셨는데 보수적인 교회의 교단이니 기대하고 왔는데 웬걸 예배 시간에 서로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전화가 와서 예배 중에 밖으로 뛰어나가는 사람도 있고요. 카톡 주고받는 사람이나 휴대폰으로 업무를 지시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교회가 사랑이 없냐 하면서 투덜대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예배를 그렇게 드려도 된다 하는 말이 아니라 우리 교회는 새신자들이 많기 때문에 아직 영적인 세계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막 예수 믿으려고 나온 예배를 모르는 사람들일 경우에 우리가 잘 가르쳐주고 또 주님께로 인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불쌍히 여기고 이해하는 마음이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자, 이 모든 성소의 재료를 보면요, 성소와 지성소는 다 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뜰은 놋으로 되어 있지요. 우리는 아직 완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수해도 괜찮다, 다시 일어서면 된다, 이렇게 격려해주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번제단의 네 귀퉁이는 뿔로 되어 있는데 이 뿔을 잡으면 살인자도 일단은 죽이지 않습니다. 뿔의 뜻은 영광, 권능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바로 다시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 인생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는데 우리는 다른 사람이 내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 기회를 주는 것에 인색하진 않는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사랑, 다시 기회를 주시는 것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힘차게 살아가시는 귀한 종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상교회는 아직 성막의 뜰과 같이 아직 부족하고 연약한 점이 많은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다 부족한 가운데도 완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과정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사랑하고 기회를 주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